네, 여기는 건들바위 역사공원 내에 있는 클리프 1912 복합문화예술공간이고요. 그래서 이 클리프 1912는 과거, 현재, 미래라는 컨셉을 가지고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문화예술기업 딴짓이라는 예술을 통해서 다채로운 문화예술이라든지 행사라든지 이벤트 그런 것들을 녹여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 만들어 나가자라는 목표로 시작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까지 지속적으로 매월 1일마다 다양한 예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대봉정이라는 카페가 있는데요. 구축 건물을 활용해서 도시재생이라는 키워드를 아주 잘 활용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봉정 카페 말고도 VOID Gallery라는 작은 공간이지만 이 공간에서 공익적인 목적이나 지역의 예술가들을 매월 1일마다 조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 4월과 그 다음에 5월달 기획 전시는 새마을운동이라는 기획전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 새마을운동을 이런 전시를 통해서 사람들이 아, 현재도 새마을운동이 하고 있구나. 전시 기간 동안 언제든지 누구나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새마을 세계화재단에서는 항상 그 MZ 세대들이 이제 새마을 운동에 대해서 좀 더 알기 쉽게 어떻게 풀어갈 수 있을까라는 방법을 좀 고민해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방법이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이제 전시회라든지 이런 걸 열자라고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아무래도 저희 같은 공공기관이 주도로 해서 열게 되면은 옛날을 다시 답습하게 되고, 그리고 또 MZ 세대들이 접근하기가 좀 힘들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민간기관이 이런 VOID Gallery 딴짓에서 이렇게 기획을 해서 좀 더 레트로 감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보여준다면 좀 MZ 세대라든지 10대들이 좀 더 접근하기 쉬울 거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참여하게 됐습니다.
저희 독립서점 대봉산책은 건들바위 아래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역 주민들의 사랑방이 되고자 작년 7월 오픈하였습니다. 매월 선별된 그런 주제로 curation된 도서들을 판매하고 있으며 또 여러 빈티지 도서들도 함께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런 지역 주민들에게 책으로서 이런 문화적인 가치를 전달하고 그리고 또 선도하고자 독립서점을 열게 되었는데요. 많이 오셔서 책도 읽으시고 편안하게 공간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